자, 오케이. 유튜브 그리고 트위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당아. 자, 호구가 돌아왔습니다. 호구 삼형제 백만원 봉인된 자물쇠 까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월달 봉인된 자물쇠가 바뀌었죠? 그쵸? 클론 레아 아바타 풀세트와 화려한 시간의 인도서 상자가 나오는데, 아, 솔직히 봉자 별로 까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 요 근래에 계속 봉자 까서 잘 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다 망했어. 그래가지고 하고 싶지 않은데, 아, 근데 인도서 상자도 필요하고 골드도 필요하고 겸사겸사 어차피 필요, 필요하고 또 이번 달 봉자 바뀌어, 바뀌어서 여러분들 봉자 새로 나오는 것도 보고 싶고 할 것 같아서 그래서 한번 하려고 합니다. 자, 어떻게 가거냐? 첫 번째 제가 들어온 이 계정 맥시미 계정인데 여기에 삼십삼만 원, 그리고 두 번째 슈퍼니라고 방송 보는 애거 계정이 삼십삼만 원, 그리고 제 거에 삼십사만 원, 그래서 다 합쳐서 백만 원 봉자를 깔 겁니다. 제발 세 명 다 잘 나와서 행복한 던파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부탁합니다. 제발. 자, 첫 번째 계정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시미 계정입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다 합쳐 백만 원치. 자, 두 배에서 이걸로 하게 다이아로 할게요. 갑니다. 아, 제발. 제발 다 잘 나와라. 내 것도 잘 나오고 우리 애들 것도 잘 나오고. 와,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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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하자마자 이거야! 이거야! 자, 지금 삼천이백만 원이래요. 삼천이백 두 배. 아, 좋아. 시작하자마자. 와, 제발 다 잘 나와라. 제발. 진짜. 아, 제발, 개꿀맛, 개꿀맛 그런 얘기 좀 하지 마. 지 돈 아니라고, 저거, 씨. 잘 나와야 된다니까. 어. 아, 무조건 잘 나오는 거야! 야, 씨, 뭐야, 이거. 시작하자마자. 자, 구천육백 일단. 아, 제발, 이, 아, 제발, 제발, 이렇게만 가자, 이렇게만 가자, 제발, 이렇게만 가자. 벌써 세 개예요. 시작하자마자 벌써 세 개예요. 열세, 삼십육 개. 저 구천육백. 여, 여기서 멈추면 존나 이득이긴 한데, 그치? 자, 두 배. 다이아몬드, 오케이, 갑니다. 오케이, 두 배. 오케이, 다시. 아, 자, 일단 구천육백이고, 아, 이 상태에서, 아이고, 아이고, 다이아몬드 하나 더 썼다. 어, 나 칼바 열 개 괜찮아. 음, 오케이. 좋습니다. 칼레이드 박스 삼십 개짜리 막 이런 거 나오는 거 좋아. 오, 십일 조번 좋아. 어, 십일 조번 좋아. 저런 것들은 무조건 비싸고. 제일 안 좋은 게 그거야. 이런 거 초대장 상자. 이거 진짜 쓰지도 않잖아. 좀 바꿔줘, 이 네오플 개 같은 새끼들아. 진짜 욕 안 하고 싶은데. 아니, 초대장, 초대장 이제 필요 없어진 지가 언젠데. 저기 반응석이랑. 아무리 바꿔먹을 수 있어도 바꿔먹는 그 비율이 너무 작았네. 이거 좀 바꿔줘라, 진짜. 이거 시간의 결정 뭐 한 두 개 들어있는 상자라도 주든가.
그게 좋지, 맞지? 그러면 진짜 봉자 깔만한데 이거 너무 잡단, 잡스러운 성물, 뭐 초대상자 이런 게 너무 많이 나와. 이동해야 될 것 같은 느낌. 한 번 더 이거, 여기까지만 해보고. 아, 빠, 가, 가. 어! 아니, 아니, 아니야. 증폭권 두 개였어. 아니야, 안, 안 빨렸어, 안 빨렸어. 증폭권, 증폭권 두 개 나왔어. 증폭권 두 개 나왔어. 천이백 두 개, 이천사백. 자, 저, 일단은 일억 이천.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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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자, 야, 근데 진짜 안 나오지, 그치? 여러분들은 이렇게 나오는데 봉자 하시겠습니까? 어! 하, 하세요. 하, 아이씨, 아깝다. 아씨, 큰일 아니네. 자, 삼천, 삼천, 삼, 천육백, 삼천이백, 삼천이백. 그러면 일억 칠천. 일억만 더 하면 돼, 일억만. 아, 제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케이, 제발. 짠! 오케이! 좋았어. 삼천이백. 자, 일단 이억. 좋아. 아, 좋다, 제발. 느낌 좋다, 느낌 좋다, 느낌 좋다. 자, 두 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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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와, 근데, 어, 잠깐만, 제발. 어, 아, 천이, 천, 천육백. 자, 이번 이억 천팔백. 그래도, 그래도 오백 개 남았으니까, 이거 일단은 본전 이상 무조건 갈 것 같긴 하거든? 어, 잘은, 잘은 모르겠지만. 야, 이건데 진짜 이렇게 앞에 이렇게 잘 나왔는데도 본전 찾기 힘들 정도면, 어, 아니, 진짜, 봉자 너무 힘든 거야. 진짜 아까 클레압이 그렇게, 그렇게 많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클레압만 오지게 뽑았어. 그런데도 이게 지금 삼억이 안 됐다고? 와, 진짜 이건 아닌데. 응? 와, 진짜 좋은 것 좀, 뭐 좀 나오면 안 되냐? 오, 다행입니다. 근데 이게 많이 싸졌어. 옛날에는 이거 되게 비쌌잖아. 오천인 거랬잖아. 근데 지금 엄청 싸졌어. 훈화증 얼마 안 해. 그래도 뭐 이득이긴 하지. 천오백 두 개, 삼천이백. 와, 일단은, 일단은 거의 본전까지 왔어. 거의 본전까지 왔어. 아, 진짜 딱 하나만. 마지막. 진짜. 마지막. 하나만. 진짜. 정말 두 배에서. 정말. 와, 이 개쓰레기 같은 놈들. 와, 이억 육천육백인데, 이게 지금 깔 수 있는 것들이 몇 개 있어가지고. 그치? 자, 이거 까볼게요. 일단은, 일단은 칠 강화권 그냥 쭉 간다, 그냥. 이건 어차피 얼마 안 하니까 쭉 가서 다 까고 결론해볼게요. 자, 그럼 딱 깔끔하고 됐고. 자, 칠 증폭권. 자, 그리고 십, 십 강화권 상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제발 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나이스! 오케이, 삼십 퍼센트 괜찮아. 자, 그 다음에 십일 강화권 상자 하나 갑니다. 아, 오 퍼센트, 일 퍼센트 아닌 게 다행이긴 한데. 아, 오십밖에 안 해? 칠십인데 그냥, 그냥 오십 할게요. 자, 그리고, 자, 이제 정말 비싼 거. 십일 강화권 상자 말고 십 증폭권 상자. 이 비싸요. 요거 두 개. 십 퍼센트 나이스. 십 퍼센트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오케이. 하나에 사백팔십오, 칠백. 자, 십일 증폭권 상자 갑니다.
아, 일 퍼센트 개같은 씨. 일 퍼센트도 팔십만 원, 오십만 쳐. 자, 이제 비싼 거 십일 강화권 메인입니다. 십일 강화권 상자랑 십일 증폭권 상자 갑니다. 십이 강화권 상자는 첫 번째. 오, 나이스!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나이스. 일 퍼센트, 오 퍼센트 안 나온 게 어디야? 오케이, 천육백오십, 천육백만 칠게요. 거의 삼억이네. 그치? 여기에다가 십이 조, 이것도 십 퍼센트만 나와도 존나 이득이거든? 아, 제발. 아, 제발. 씨.
Nope.
아, 내 일 퍼센트도 비싸. 아, 이백오십만 칠게요. 아, 삼억 딱 넘었네. 와, 씨. 야, 그래도 잘했다, 이 정도면. 어, 요즘에 봉자 안 나오는 거 치고는 나도 딱 이 정도만 나와도 좋겠다, 진짜. 아, 나 이제, 어, 어떡하냐. 이제 첫 번째 삼십삼만 원 끝났고요. 이제 두 번째 계정이 슈파니 거에 삼십삼만 원. 그리고 그 다음 마지막 이제 제 거 삼십사만 원 제 거 할 건데. 와, 나도 진짜, 나도 바라는 거 하나도 없다. 딱 삼억만 뽑고 싶다. 제발. 제발 진짜 뭐 사억, 오억 이런 거 바라지도 않는다. 어차피 안 나올 거 뻔히 아니까. 자, 얘들아, 바로 간다. 자, 두 번째 계정이에요. 두 번째 계정. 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두 번째 삼십삼만 원 여기도.
셀리아 키리린이라고 해요.
그 다음 제 거예요. 아, 나 너무 떨려. 이씨. 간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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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이억 이상만? 아, 해도 돼.
안녕하세요.
이억 이상은 충분히 해줄게.
셀리아 키리린이라고 해요.
진짜. 걱정하지 마. 형 믿어봐. 쭉쭉 갑니다. 자, 요번 계정이 얼마 나올지. 아, 제발, 진짜. 제발 부탁합니다. 근데 지금 열쇠 벌써 삼백 개 깠습니다. 삼백 개 깠는데 삼천이야, 지금. 오케이, 하나. 오케이, 클리어. 자, 오케이. 와, 연이어서. 와, 연이어서 천육백 연달아서 순식간에 팔천이백까지 올라갔어. 좋다. 연속 좋다, 연속 좋다. 아, 연속 한 세 번 터져본 적 있, 있냐? 오케이, 뭐야! 뭐야, 갑자기! 역시 멜트 십팔! 좋다. 근데 얘는 좀 아쉬운 게 있어. 걔도 두 배 전에 걔도 클랩 터지네. 그게 좀 아쉽다. 두 배 클랩 터지면 좋은데. 음, 십이하고 나이스. 자, 일억 천까지 올라갔고요.
해요?
좋습니다. 아, 진짜 힘들긴 힘드네. 제발 부탁합니다. 부탁합니다. 그렇지! 자, 일억 사천육백까지 했어. 와, 근데 클랩 진짜 잘 나온다. 이렇게만 나오면은 진짜 좋지. 계속 클레압만 나와주네. 고맙게. 클레압이 천육백짜리보다 더 잘 나와서 십, 십, 십오, 그리고 열 개 칼박 나이스. 오케이, 와, 바꾸자마자. 오케이, 천육백 옮겨오자마자. 자, 일억 육천오백까지 왔어. 자, 좋았다, 좋았다.
오케이. 오케이! 요 옮기자마자! 야! 나 채널 존나 잘 옮기고 있어, 지금. 장난 아니지? 자, 일억 구천칠백까지 냈어. 자, 이제 일억만 더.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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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두 배, 이 자식아! 어, 어, 나이스! 오케이. 십일 증폭한 상자만 세 개야, 얘들아. 와, 이거, 이거, 야, 일 내겠다, 일 내겠다. 이거 진짜 일 낸다. 마지막에 저거 하면 세 개 까볼게. 아직 몰라. 어, 나, 오케이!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본전 됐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이러면은 뒤에 있는 그 증폭한 상자들 까면은 이억 팔천 넘어. 어, 됐어, 됐어. 아, 이건 아니지. 그래도 뭐 계약이니까. 계약 두 배는 나쁘지 않다. 어, 얘 계약이 이렇게 많지 않대. 요번에 많이 뽑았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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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난 게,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야. 끝난 게 아니야. 끝난 게 아니야. 자, 뭐가 남냐? 자, 정말 중요한 거, 정말 중요한 거. 증폭권, 증폭권. 자, 좋아. 자, 이제 십, 십, 십 강화권 상자. 네 개. 오, 오, 아, 십, 나이스. 삼십, 나이스! 오십, 이거 뭐야! 삼십, 오십, 뭔데? 좋았다. 자, 정말 메인! 십일 증폭권 세 개. 자, 준비됐죠? 아, 제발 십 퍼센트 하나만. 진짜, 아니면 오 퍼센트 하나만. 일 퍼센트 세 개는 너무합니다, 진짜. 세 개나 까는데, 맞잖아요. 영자님, 보고 계신가요? 영자님, 갑니다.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요, 제발요. 진짜 일 퍼센트 세 개는 아닙니다, 진짜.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라고요, 아니라고요. 씨. 마지막 갑니다. 아, 씨. 아, 진짜 오 퍼센트라도 나오지. 아, 너무합니다, 진짜. 이거 몇 프로 확률이냐, 도대체. 아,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 이거 오십이나 쳐? 어, 나쁘지 않았다. 야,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 어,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좋았다. 그래, 잘 뽑아. 삼십삼만 원에 삼, 삼억 이천이면은 존나 잘 뽑았다. 칼박도 존나 많이 뽑았어. 아, 일단은 너무 축하합니다. 나쁘지 않아. 이제 마지막. 아, 정말 미안한데. 이제 앞에 계정 둘 다 잘 뽑았거든? 근데 나는 안 하면 안 될까? 아, 나 너무 불안해. 못하겠어. 아, 나 이제 안 하고 싶어. 아, 나 진짜 손 떼고 싶다, 진짜. 아, 나 진짜 안 하고 싶어. 아, 살려줘. 아, 앞에 두 개 다 잘 나와가지고 너무 불안해. 아, 나 진짜 불안해. 씨, 나 이거 망하면 안 돼. 나 이번 판, 이번 달 카드값만 천이백만 원이야, 씨. 아, 제발. 제발. 여러분들 기운을 담아서 가자!
좀 줘라 네오프라 형 좀 살자.
제발. 제발. 아, 제발.
한 번 더. 삼십, 삼십오만 원이라서, 아, 삼억은 뽑았어야 되는데. 됐다. 아, 나 솔직히 좀 아쉽긴 하거든? 이게 어디냐? 어, 아니야, 됐어. 이게 어디야? 너무 슬퍼하지 않을란다. 씨. 솔직히 일억도 못 뽑을 수 있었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좀 나오고 강화권 지포상자 좀 나와서, 음, 그래서 좀 다행이긴 하다. 아, 남아, 야, 어, 화동 이거 가격 쳤어. 백만 원밖에 안 해. 아까 가격 쳤어요. 어, 그래도 초반에 완전 망하고 시작한 거 치고는 후반에 좀 나와서, 물론, 물론 망했어. 물론 망했는데, 에휴, 그래도, 으, 그래도 슬프긴 하다. <laughs> 아, 왜 나는 맨날 망해. 아, 그래도 뭐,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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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됐다. 모르겠다. 어. 여러분들, 유, 그, 이거 보시고, 유튜브 보시면 생방 보신 분들도 이거 보시고, 봉자 깔지 말지 진짜 잘 생각해 보세요. 진짜, 제 봉자 정말 좀 위험해요. 잘, 진짜 잘 안 나올 수 있어. 어, 잘 나오면 잘 나오지만 안 나오면 진짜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까실 분들은 까시고, 아니신 분들은 패키지를 팔거나 칼박 주머니를 팔거나 이렇게 팔아가지고 그걸로 골드를 만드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